지난 2025년 3회차 시험 발표 이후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 합격 소식과 함께 감사의 인사를 전해주셨습니다. 콜렉터님 자료 덕분에 합격했다. 콜렉터님 자료가 도움이 많이 되었다. 공들인 자료 감사합니다 등 이 밖에도 수많은 과분한 칭찬을 들으며 저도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1000명을 넘어 이제는 훨씬 더 많은 분이 선택해주신 버전 3.0, 그 뜨거운 호응에 힘입어 드디어 버전 4.0 자료를 업데이트해서 나눠드립니다. 이번 버전 4.0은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핵심은 최신 자료라는 겁니다. 첫째, 가장 따끈따끈한 2025년 3회차 기출문제까지 추가 반영했습니다. 둘째, 헷갈리기 쉬운 KEC 규정과 감리 파트는 더 명확하게 정리했고, 단답형 자료는 중요도 별표 표시를 통해 버릴 문제와 가져갈 문제를 확실히 구분했습니다. 저 역시 비전공자로 시작해 막막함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시중에 20년치가 넘는 방대한 자료가 많습니다. 그 속에서 무엇을 외워야 할지 고민하다 정작 공부는 못하고 시간만 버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신 고생하며 2012년부터 14년치 기출문제를 정리했습니다. 계산 문제는 수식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단답은 최신 문제까지 정리했습니다. 공부 시간은 절반으로 줄어들고 합격 확률은 2배로 올라갈 겁니다. 이 귀한 자료 이번에도 100% 무료 나눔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채널 구독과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신 후에 구독 인증 사진을 아래 고정 댓글에 적힌 메일 주소로 보내주세요. 그대로 순차적으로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단, 지난번처럼 신청자가 몰릴 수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60 이상의 구독자분들 중 구독 인증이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메일만 주셔도 보내드리겠습니다. 또한 전기쌍 기사방, 소방쌍 기사방, 안전기사방을 만들었습니다. 기타 도움될 만한 자료가 업로드될 예정이오니 방문하셔서 자료도 받으시고 정보 교환도 하시기 바랍니다. 자격증 공부는 외로운 싸움이지만 여러분 곁에는 제가 함께하겠습니다. 소방, 전기공사, 산업안전, 인간공학 등 기사 시리즈도 순차적으로 업데이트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소방안전관리자를 추가해서 6종목에서 7종목으로 배부 자료를 늘렸으며 3월 이전에는 건축설비기사까지 확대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나는 콜렉터였습니다.